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수요일 아침 힘차게 여러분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예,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후 첫 유엔 총회 기조연설 어제 있었습니다. 예, 각국 정상들 앞에서 자유를 21번 외쳤습니다. 자유를 21번 외치는 첫 유엔 총회 기조연설을 했습니다. 회원국 중에서 10번째 연설자로 나선 윤석열 대통령, 모두 11분에 걸친 연설을 했는데요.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. 유엔 총회 주제가 분수령의 시점. 이 연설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한 국가 내에서 어느 개인의 자유가 위협받을 때 공동체 구성원들이 연대하여 그 위협을 제거하고 자유를 지켜야 하듯이 국제사회에서도 어느 세계 시민이나 국가의 자유가 위협받을 때 국제사회가 연대하여 그 자유를 지켜야 합니다. 여러 가지 정치적 역사적 함의가 담긴 그런 연설이었습니다. 당장 러시아로부터 침공당하고 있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국제연대를 호소하는 의미도 있을 것 같고요. 북핵의 위협, 북한에 고조되고 있는 군사적 위협에 저항하는 대북 봉쇄 확장 억제 정책에 자유 시민, 자유 국가 여러분들이 동참해달라고 하는 호소의 뜻도 담겨 있지 싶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이 연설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화는 질병과 기아로부터의 자유, 문맹으로부터의 자유, 에너지와 문화의 결핍으로부터의 자유를 통해 실현될 수 있습니다 하면서 팬데믹 문제, 탈탄소 문제, 디지털 격차 문제들을 짧게 짧게 강조해서 언급하면서 맨 마지막 결론에 이렇게 주장합니다. 돌이켜보면 유엔이 창립된 직후 세계 평화를 위한 첫 번째 의미 있는 미션은, 유엔의 미션은 대한민국을 한반도의 유일 합법정부로 승인하고 유엔군을 파견하여 대한민국의 자유를 수호한 것이었습니다. 바로 그 유엔의 노력 덕분에 대한민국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므로 대한민국은 세계 시민의 자유 수호와 확대, 그리고 평화와 번영을 위해 유엔과 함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연설을 끝맺었습니다.
대통령 취임사에서 또 8.15 경축사에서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이 자유를 윤석열 대통령은 유엔총회 기조연설에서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. 네, 오늘 수요일 아침 정론일치 모두 7꼭지 준비했습니다. 이런 가짜뉴스 발본색원해야 한다. 강제북송 윗선 수사가 본격화됐다. 문재인 좌파 정부 때 양산됐던 위원회들, 다 허접한 위원회들이 많습니다. 싹 다 정리해야 한다. 태양광의 부실대출이 정말 복마전처럼 벌어진 것 같은데, 금감원에서 이 부실대출 조사에 착수하기로 했다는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. 문재인 좌파 정권은 국민들한테 퍼주기 나눠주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국가 예산, 국민의 세금을 보는 대로 집어먹는 사람이 임자인 것처럼 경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공기업마다 성과급 잔치들을 벌였는데 눈덩이 적자로 전기료 올려야 된다고 하는 이 한전에서도 성과급 잔치가 있었습니다. 그런가 하면 도로공사의 이 휴게소 음식 뭐 비싸기로 악명이 높은데요, 이미. 그런데 그 와중에 고속도로 휴게소 음식값을 낮추어 달라고 하는 국토교통부의 요청을 완강히 거절하면서 직원들에 대한 성과급 잔치는 그것대로 했다는 겁니다. 그야말로 모럴 해저드가 끝을 모르고 이루어졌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 문제 원희룡 장관이 아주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습니다. 도로공사 감찰을 직접 지시하고 나섰습니다. 이 도로공사가 관리하는 고속도로 휴게소, 뭐 사업차, 생업차 왔다 갔다 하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뭐 상당히 많은 부분이 놀러 가면서 들리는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 들뜬 마음에 뭐 가격이 다소 좀 비싸도 에이 그러고 사 먹곤 했는데 이거 이제 단단히 좀 손 좀 봐야 되겠습니다.
국회에서는 한덕수 총리를 상대로 야당 좌파 국회의원들이 계속 공격을 하고 있는데, 특히 그 김병주라는 자와의 설전을 통해서 한덕수 총리의 강단이 잘 나타났다. 그 대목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모두 일곱 곡째 정론일침을 먼저 보내드리고, 오늘 고성국 칼럼은 적이 하자는 대로 하면 안 된다. 적이 하자는 대로 해주면 안 된다. 이게 뭐 제가 적이라고 표현했습니다만, 뭐 정치로 따지면 여야가 있는 것이고요. 또 어느 경기나 다 상대가 있는 것 아닙니까? 어느 경기나 다 각자 전략을 갖고 나오는데 그 전략대로 따라주면 절대 안 된다. 그래서는 이길 수 없다. 선거든 스포츠든 특히 전쟁이든 적이 상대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주면 절대 안 된다. 이 문제를 제가 오늘 고성국 칼럼 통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합니다.